결혼정보회사를
자꾸 결정사를 가래 얘가.
가서 어떤 상태인가도 있고,
어떤 상태? 내 상태가 어때서? 제가 키가 78인데 괜찮나요?
그렇게 예쁘시면은 아무 중요하지 않습니다.
죄송한데 저녁 키 적어도 될까요? 그럼 176. <laughs> 누구든지 만날 수, 내일 당장 결혼할 수 있어.
네, 누나.
야, 뭐해?
응? 라면 먹어요.
야, 너 빨리 와. 너 같이 가기로 했잖아.
응?
같이 가기로 했잖아.
어디를?
결정사.
결혼정보회사를 님을 원하는 게 맞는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 사람 있을 리가 없잖아. 너가 같이 상담 가주면 갈게.
그 내가 무슨 보호자예요?
아, 누나 진짜 가려고요?
나 너 때문에 지금 오늘 가게 생겼잖아.
누나 내 그 급하긴 하구나. 그래요, 좋은 생각이에요. 그거 무슨 모임 이렇게 있던데?
무슨 모임?
말이 좀 그렇게 하네. 그 약간 돼지처럼 등급 매겨가지고 <laughs>
돼지? 나는 나이 때문에 그냥 F 나올 것 같은데?
그거랑 수익이랑 뭐 다 고려해가지고 막 할 거예요.
수입? 수입?
어, 수익.
아, 수입은 special age, SA.
뭐 그러니까. 근데 아마 나이에서 많이 좀 까일 거예요.
<laughs>
누나는 약간 그 오각형으로 치면은 수익밖에 없네. <laughs> 네.
야, 외모, 외모.
외모는 누나 뭐 누나 나이 치고는 엄청 그래도 괜찮죠.
아이씨, 고맙다.
어. 누나 나이 치고는 뭐 검버섯도 안 피고 검버섯도 안 피고.
그러면, 검버섯. 아이씨.
그러면 누나는 위로 몇 살까지 가능해요?
아, 위로?
어. 누나도 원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이것만은 양보할 수 없다.
나는 사실 별로 그런 건 없는데, 위로는 한 2살?
5살.
아래로는 12살?
하여튼 누나 그거 잘 하여튼 알아보고.
알겠어. 잘 갔다 올게.
예, 예.
결혼하면 꼭 와. 아,
갔다 오고 저 잘 되면 얘기 좀 해줘요.
알겠어.
예? 누나 진짜. 아니 이게 소재가 없어서 가는 거야. 진짜로 가는 거야. 난 알 수가 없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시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조인식입니다. 네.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쪽으로 오세요. 저 인포 직원이고요. 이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뒤에 상담실이고요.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결혼시켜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결혼은 그대에게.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아.
제가 뵌 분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뭐 사실 연예인들이 올 일은 없잖아요.
아니요, 많아요.
에? 연예인분들 등록하신다고요? 우와!
등록해요. 등록해. 네, 영화배우도 있고. 네.
성공하신 분 있다 이 말씀이신 거죠?
당연히 있죠. 그럼요. 그럼요.
성혼 사례가.
그럼요.
아, 회사가 생긴 지는 얼마나 된 건가요?
네, 네. 저희 28년.
28년 전엔 몰랐어요. 제가 여기 앉아있을지.
그때는 10살.
저는 한 22살쯤 갈 줄 알았거든요. 가입 안 시켜주실까 봐 샵에 갔다 왔어요.
<laughs>
아니, 친구가 아침에 통화를 했는데 면접 보러 가는 거야? 그래서 야, 면접은 등락이 있잖아.
우리 락 있어요. 많아요. 많아요, 진짜로. 예, 예.
제가 키가 78인데 괜찮나요?
아까 오면서 봤는데 78이어도 그렇게 예쁘시면은 아무 중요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 이거 좋은 회사네.
<laughs> 78 이렇게 예쁘시고 훌륭하시면.
아, 여기 이렇게 자신감이 막 상승한다. 막 누구든지 만났어. 내일 당장 결혼할 수 있어. <laughs> 제일 궁금한 건 사실 이거예요. 몇 세부터 몇 세까지예요?
직업이 있고 학력이 되고 결혼의 니즈가 있고 그런 선 넘는 연령대부터 하기 때문에 여성들은 24살?
부터 몇 세까지요?
남성들은 60살까지.
대박이다. 사실상 뭐 80, 90은 뭐 거의 뭐 그럴 일은 없으니까.
대신 저희가 요새는 이제 그 시니어 쪽 거기가 이제 재혼도 많으시고 저희가 많이 살펴보고 있어요.
아, 저희 엄마도 약간 노리고 있거든요.
아, 어머니 혼자세요?
아니야. <laughs> 우리 아빠 밑에 <laughs> 들어가 있는 엄마를.
아니, 아버님 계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저 빨리 가입을 진행할까요, 그럼?
비용을 좀 보여드릴까요?
네. 너무 궁금해요.
저희는 가입비 말고는 진행하면서 추가 경비나 성혼 사례비는 없어요. 그냥 한 학기 등록금이라고 생각하시고.
근데 기간이 있어요? 횟수가 있어요?
횟수제로.
아, 헬스장이랑 똑같네.
네.
<laughs> 헬스장 PT랑 똑같네.
그래서 만약에 첫 번째 누구랑 만났어. 그분하고 정말 좋아서 교제를 1년을 하셨어요.
네. 네.
그분하고 성혼하시면 종료.
그러면은 베이직이 몇 번이에요?
프로그램마다 다 다른데 노블레스는 7명, 프라우드 9명, 뭐 오블리주 10명.
네. 아, 적진 않네. 아, 기간은 상관없어.
네, 상관없고.
헉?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2명이나 3명의 프로필을 드리면 승낙 거절 가능해요. 네.
아, 거절 몇 번까지 할 수 있습니까?
뭐 100번, 200번 상관없어요.
아, 그거는 무제한이구나.
네. 그래서 어린 친구가 가입해가지고 5년 동안 진행한 경우도 있어요.
근데, 네. 그래서 성혼이 됐어요?
교제. 당연하죠. 성혼하지.
어허, 제대로 찾아왔구만. <laughs>
요거를 보여줄게요. 우리가 가입을 하면 어느 정도의 회원의 정보를 받을 수 있냐면, 네, 처음부터 한혜진 이름이 나가지가 않아.
보여주세요.
그냥 한씨. 그분을 만나기로 오케이가 되지 않은 상태로 실명까지 가면 너무 개인정보니까.
헉, 잠시만요.
성만 가지고.
저는 청주 한시성을 가진 83년생 여성입니다. 근데요, 학력이 너무 <laughs> 자세하게 나오는데. 그런 거 치고는 졸업연도까지 나오는데요?
중요해요. 네. 네, 네. 정보회사는 그게 중요하고, 그쵸, 그쵸.
신원 때문에 그런 거죠. 이거 어떻게 확인하세요?
저희가 다 직접 확인해요.
이야, 솔직히 말해서 사기꾼 잡아내신 적 있으세요, 없으세요?
네.
거짓말 하시는 분들 있죠?
한번 서울대 의대를 졸업하시고 의사라고 하셔서 거짓말하셨던 회원님을 찾아내서 회원 계약이 되시면 활동 전에 인증을 해.
우와!
7일 동안. 그래서 그때 거짓 정보가 있으면 제명 탈퇴 처리.
아, 검증 기간이 있구나. 사실 그게 결정사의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예.
아, 이거 신상 털털 털리겠는데? <laughs> 솔직히 말해서 여기 커플 매니저분들 중에 미혼 분들 있으시죠? 이게 프로필 밑장 빼기 같은 거 없나요?
저희가 프로필 밑장 빼기가 뭘까?
저기 회원들 프로필을 이제 밑장을 빼는 거죠. 내가 쓰려고. <laughs> 없나요?
다들 나이가 40이 넘어가지고 40대, 50대.
아, 저도 40 넘었는데.
아니, 다들 다 유부녀. <laughs>
<laughs> 저 그러면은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데이터 폼이라고 해요. 이거는 본인 프로필 작성하는 건데, 본인 프로필 작성하는 건데.
안 할게요.
<laughs> 이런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결혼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연애만 할 건 아니잖아요. 그죠?
에?
<laughs>
한번 작성한 폼을 해볼까요?
네네. <laughs>
기다리셨네. 여자고요.
네.
재영, 아니, 초혼입니다.
초혼이고요.
<laughs>
거주지 주소는 실제 거주지, 내가 살고 있는 주소.
네, 9까지만 적을게요.
네. 그리고 그 밑에는 이메일 주소는 회원 정보 받을 수 있는 편한 이메일 주소. <laughs> 받아야죠, 받아야죠.
아. <laughs> 네?
키, 실제 키. 실제 키.
아침 키 적어야 돼요. 죄송한데 저녁 키 적어도 될까요?
아, 그럴까요?
네.
네.
그럼 176.
<laughs> 2cm가.
야, 좀 줄이자! 일남 일녀 중 첫째.
아니요, 첫째. 네.
혈액형은?
요새 혈액형 MBTI 중요하시다고 해서 많이들 나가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여기 MBTI는 업데이트가 안 됐네요?
사진 나갈 때 붙어가요, MBTI.
와, 그럼 이제 최근에 그렇게 된 거죠. 한 몇 년 사이에.
어떤 분은 같은 아이끼리만, 아니면 어떤 분은 뭐, 아, 이 싫다, 뭐 이렇게 다 있기 때문에 그거는 주관적으로.
대박이다. 제 MBTI는 SEXY.
<laughs> 뭐지?
ISTP. 업종 모델. 아, 나왔다, 연수입.
자, 나중에 여쭤볼게요.
제일 당당한 항목이 나왔는데 왜 나중에 여쭤보신다고 하죠?
아니, 많이 <laughs> 다들 보고 있어. <laughs>
저기 PD들이 저를 달리 보기 시작했는데 말이죠. <laughs> 음주
음주? 가끔 한다. 한다.
안 한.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 사실 여기가 제일 핵심이네요.
중요해요. 자기소개글.
본인 소개와 희망상대 스타일.
강아지 키우는 친구들은 내 강아지가 되게 소중하잖아요. 알러지 있는 분 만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자기소개글에 적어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모델 한혜진입니다.
세계적인 모델. 세계적인 모델.
저는 41세이지만 신체 나이는 20대라고 자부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저는 아침에 날카로워요. 데이트는 밤에 해주세요. 밤에 착해요.
이상하네. 이상하네. 근데 보여지는 방송 이미지보다 되게 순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지금 3시여서 그래요.
<laughs> 아, 제가 오후 시간이 가지고.
<laughs> 아마 아침 8시에 보셨으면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희망상대 스타일. 아, 저는 그냥 솔직하고 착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제일 중요하네, 그죠?
네. 그리고 거의 가장 제일 중요한 건데 제가 이해심을 요하는 순간이 더러 있거든요.
어떨 때일까요?
제가 한 달 동안 밥을 잘 못 먹을 수도 있고 저는 운동을 거의 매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이해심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매일 봐야 되는 <laughs> 스타일. 매일 데이트. 점점 늘어나고 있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별거 없고요. 그냥 웃을 때 귀여운 스타일. <laughs> 그래서 이걸 모든 걸 다 종합한 정국이 같은 스타일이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우와! 제일 더 중요한 게 나왔네.
성격도 나오죠.
성격 성향. 본인의 관심 여부. 난 수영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 볼링 치는 거 좋아해요. 골프 같이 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아, 제가 이제 작년부터 또 스키를 타기 시작해서 스키를 좀 타셨으면 좋겠다. 오, 자전거 같이 타면 완전 thank you.
그냥 같이 운동하고 막 그러는 분 좋아하시는구나.
오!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 영화 좋아했으면 좋겠고, 뮤지컬, 쇼핑, 같이 했으면 좋겠고, 악기는, 괜찮아요. 근데 제가 노래하는 걸 좋아하니까 악기로 뭐 하나 이렇게 좀 반주를 해주시면 좋겠네요.
약간 순하고 점잖고 이제 대신 운동을 좀 좋아하고 이런.
아, 저 지금 성향 파악 중이신 거예요?
<laughs> 뭐 제일 잘 부르세요? 18번이 뭐예요?
제
<laughs>
애창곡은 나중에 그 채널에서 확인하시죠. <laughs> 너무 창피한데.
뭐였지?
나는 일보다 가정이 우선이라고 생각한다. 그렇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보다 능력 있는 사람이 마음에 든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타인이 나를 좋아하고 존중한다고 확신한다.
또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나 좋아하고 존중해? 네. <laughs> 그렇다. 배우자의 친구는 많았으면 좋겠다?
왁자왁짝하고 뭐 이렇게 리더십 있고 이런 사람을 좋아하는 분이 계시고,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분보다는 약간 <laughs> 이미 다 너무 많은 걸 알아버렸어요, 지식에서.
맞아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나의 이성 친구를 인정해주는 배우자가 좋다. 그렇진 않은 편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을까요? 기안84랑 결혼하시면 인연 끊으실 건 아니잖아요.
응? 그냥 이성 친구가 아닌데?
동성인가요?
아, 같이 왔었어야 돼, 기안이랑.
<laughs> 그죠?
재밌네.
연애를 하면 더 재밌어요. 결혼을 하면 더 행복한데? <laughs> 아, 진짜 결혼시켜주고 싶다.
<laughs> 우리 엄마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 보면. 끝났다!
네, 고생했어요. 이런 게 이제 기초 데이트한 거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듀오랑 한 가족이 되셔야지.
아, 돈을 내야지. <laughs>
네, 그래서 매칭 잘 받으시고, 결혼할 분 만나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 빨리 보내야 되는 제 친구가 있는데, 아, 꿈만이겠습니까?
누구, 박나래 씨? <laughs>
수두룩 뻑뻑합니다. 저기 여기 다 결혼 못하고 있는데 지금 이 친구들.
이거는, 이거 다들 가방 고객이에요. <laughs>
다 등록해! 저기 노블레스.
근데 <laughs> 저 이 정도는 충분하게 할 수 있거든.
응.
우리 피디님들.
아! 아니, 꼭 받아가 단톡방에 올려 찍어서 두 손에 꼭 쥔 모습 인스타 따고 있어. 아니, 이렇게 다들 멀쩡한데 만날 기회가 없대요.
없어.
근데 나도 그랬거든.
맞아, 똑같아요.
과거에.
지금도 마찬가지. 근데 친구들 되게 많잖아요, 그죠?
네.
친구들 되게 많고 그런 외로운 순간은 있으세요?
전 늘 외롭죠.
그쵸. 결혼을 하면 안 외로워요.
아, <laughs> 정말.
안 돼, 우리 빈말 아니고요. 하면 되게 잘 될 것 같아요.
자꾸 저 보내시려고. 자꾸 보내시려고.
그래서 뭐 연애를 하고 해서 내년에 결혼도 하고.
어머.